안녕하세요. 아이비스포츠 본사 인스트럭터 신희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월 사 주차 사커 페스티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축구를 배워보아요입니다. 교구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교구는 어, 축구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축구공은 빨간색, 주황색, 그다음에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 그 같은 색깔에 맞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지 않지만 축구 골대, 미니 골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사커 페스티벌 수업은 어, 축구 수업이라서 아이들에게 축구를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는, 이제 단계별로 알려주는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들에게 공을 하나씩 나눠줍니다. 나눠준 상태에서 어, 손으로 이렇게 두드려보고, 그 다음에 공을 떨어뜨리면서 이렇게 손바닥으로 눌러봐서 공을 멈춰보는 그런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때 북이라고 생각하고 아이들에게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하-, 알려줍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알려준 수업을 아이들에게 어, 이제 발로 해볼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여 한 발씩 한 발씩 발을 바꿔가면서 아이들 알려주고요. 또는 손바닥으로 아까 이렇게 비벼보고, 그다음에 발로도 이렇게 비벼보기도 합니다. 이때는 어, 아이들이 발바닥이라고 또는 손바닥이라고 그런 신체 부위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그 다음 이제 친구들에게 아까 북치기 한 것처럼 발을 빠르게 바꿔보기도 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공을 떨어뜨려서 우리 친구들이 떨어뜨려서 또는 선생님이 떨어뜨려 준 상태에서 발바닥으로 이렇게 잡아보는 어, 수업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이번에는 두 번째는 이제 일정한 거리를 두고 아이들에게 공 굴리기처럼 손바닥을 굴려서 앞으로 가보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진행되는 부분은 똑같이 발바닥으로 하여 천천히 앞으로 가보기를 합니다. 이때는 우리 친구들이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넘어지는 친구도 있고 또는 그냥 발로 차는 친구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 딱딱한 수업은, 어, 우리 친구들 육 세, 칠 세 친구들이 가장 좋고요. 우리 그 대신 오 세 이하 친구들에게는, 어, 자율성을 가지면서 앞전에, 어, 우리 농구 수업하듯이 자유롭게 공을 차고, 어, 엉덩이 앉아보기 또는 발바닥으로 공을 잡아보기, 이러한 수업, 레크리에이션적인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 어, 우리 친구들이 슈팅을 강하게 차는 방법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어, 정확하게 축구를 말하자면 아이들에게, 어, 뭐 디딤발을 디뎌서 공을 차야 된다 이런 말보다는 아이들에게 발등으로 공을 차야 된다는 부분만 정확하게 알려주고, 그 신체 부위를 알려준 상태에서 아이들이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어, 이렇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때 하나의 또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 어, 가만히 있는 공을 차보기도 하고 앞으로 굴려오는 공 또는 앞으로 굴러가는 공을 뛰어가서 차보기 또는 떨어지는 공을 차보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공을 차보는 수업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려준 사커 페스티벌 수업의 어, 교습 방법을 바탕으로 하여 선생님들이 더 다양하고 더 재밌는 공놀이를 통하여 아이들과 더 재미난 그리고 신명나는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상 정답이 없는 유아체육, 정답을 찾아가는 아이비스포츠, 아이비스포츠 본사 인스트럭터 진 선생님이었습니다.